안녕하세요. SAP 혁신성장 청년인재 6기 클라우드 1반 아밥볶음밥조 발표를 맡은 최광삼입니다. 저희 발표는 프로젝트 개요, 설계, 시연 영상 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저희 쌉카 주식회사는 car sharing 서비스를 주력 사업으로 하는 선도기업으로 매출액 2,600억이라는 급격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에 따른 체계화된 시스템 도입이 필요하였고 데이터가 효과적으로 관리되지 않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구체적으로는 구매 데이터가 중복되어 생성되는 문제, 그에 따른 서비스 전략 수립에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저희는 SAP ERP 시스템 도입으로 데이터가 효과적으로 관리될 수 있게 하여 서비스 전략의 수립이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따라서 효율적인 데이터 관리, 프로세스 간소화, 업무 효율성 증가로 선도 기업으로서의 경쟁력을 강화하고자 하였습니다. 저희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역할 분담을 하였는데요. 차량 이동 프로세스, 차량 구매 프로세스, 차량 수리 프로세스 등으로 역할을 분담하여 프로그램을 제작하였습니다. 프로젝트는 다음과 같이 일정표를 제작하여 체계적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프로젝트를 진행하여 산출물은 계획서, 설계서, 완료 보고서 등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 프로세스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 먼저 MM의 경우 구매 요청이 생성되면 오더, 재고 확인, 송장 발급, 차량 입고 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SD 프로세스의 경우 고객이 예약을 하면 고객에게 차량이 대여되는 흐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WM 프로세스의 경우 고객이 부름 서비스를 이용하여 고객에게 차량이 인도되는 경우와 차량이 입고되어 쌉카존에 등록되는 흐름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저희는 S4 하나 기반의 프로그램으로 제작을 하여 구매 주문부터 차량 이동, 예약과 같은 하나의 시스템으로 구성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UI5를 활용한 Fiori 애플리케이션을 제작하여 구매 현황, 예약 현황과 같이 차트를 구성하여 시각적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하였고, 자동차 정보, 차량 이동과 같은 업무 처리가 가능하도록 하였습니다. 또한 송장에 AWS 메시지 시스템과 연동하여 담당자에게 메시지가 전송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저희 프로그램에 사용된 테이블은 다음과 같이 구성되어 있는데요. 마스터 테이블 8개와 그에 따른 transaction 테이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쌉카 주식회사 SAP ERP 시스템 구축 프로젝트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HR 프로세스입니다. 신규 부서를 생성하는 화면입니다. 부서 정보를 수정하는 화면입니다. 삭제 버튼 클릭 시 확인을 위해 팝업 창이 뜹니다. 사원의 정보를 원하는 검색 조건을 통해 조회할 수 있습니다. 거래처 CRUD 프로그램입니다. 먼저 수리거래처를 조회해 보겠습니다. 매니저만 들어갈 수 있는 관리자 모드를 통해 이동 요청하겠습니다. 수리 요청에 필요한 수리 거래처 데이터를 생성해 보겠습니다. 정보를 입력한 후 저장을 누르면 거래처 데이터가 저장되며 생성된 데이터가 바로 조회됩니다. 수리 요청 프로세스입니다. 먼저 수리할 차량과 수리받을 거래처를 선택합니다. 거래처 Search Help를 누르면 거래처 중 수리 거래처만 보여줍니다. 차량과 거래처 선택 후 행 추가를 누르면 아이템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수리받을 부분을 Search Help로 선택한 후 수리 내용을 적고 가격을 입력해 저장을 하면 수리 요청 처리가 됩니다. 생성된 데이터가 바로 조회되며 수리 상태는 자동으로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수리 요청 접수 후 수리받을 차가 거래처로 이동되었을 경우 수리 상태가 노란색으로 변경이 되며 수리가 완료되어 다시 사카존으로 이동되었을 경우 수리 상태가 초록색으로 변경됩니다. 고객 CRUD 프로그램입니다. 고객 번호로 조회가 가능하며 고객의 포인트를 누르면 포인트 히스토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약을 위해 신규 고객을 생성합니다. 신규 고객 김사카에 대한 정보를 넣어준 뒤 저장하면 정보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김사카가 차량 공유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 예약하는 페이지입니다. 예약을 위한 정보를 입력한 뒤 부름 서비스 여부를 체크해 저장합니다. 예약 조회 프로그램에 돌아와 보면 방금 예약한 정보가 저장되어 조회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현재 예약 조회 프로그램에서는 예약 번호를 누르면 예약 상세 정보를, 고객 번호를 누르면 고객 상세 정보를, 차량 번호를 누르면 차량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객 포인트 조회 프로그램입니다. 김사카의 포인트 내역을 조회하면 신규 가입과 예약을 통해 포인트를 얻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약 데이터를 통해 어떤 차량이 많이 이용됐는지 차트로 확인할 수 있는 POD 화면입니다.
예약에 대한 상세 정보와 예약 고객에 대한 상세 정보 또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케팅에 이용하기 위해 7월에 가장 많이 이용된 차량을 조회해 봅니다. 아이오닉 5 차량이 7월에 가장 많이 이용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싹타요금 CRUD입니다. 차트를 바탕으로 아이오닉 차량은 준중형 차량으로 수요가 많다는 것을 확인했으니 요금을 소폭 인상시켜 수익을 늘릴 수 있도록 합니다. 구매 요청 프로세스입니다. 구매 요청 번호를 입력 후 조회를 하면 구매 요청 데이터가 조회됩니다. 구매 요청 생성을 누른 뒤 거래처를 선택합니다. 거래처 선택 후 행 추가를 누르면 데이터를 입력할 수 있고 차량 모델을 Search Help로 선택한 후 수량을 입력해 저장을 하면 구매 요청 처리가 됩니다. 구매 요청 header 데이터에서 구매 요청 번호를 누르면 관련 아이템 데이터를 볼 수 있고 차량 모델을 누르면 그 차량의 기본 정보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매 주문입니다. 구매 주문 생성을 누르면 생성 페이지가 호출됩니다. 구매 요청건에 한해서 데이터를 선택하면 구매 요청 데이터가 뜹니다. 구매 요청을 했을 때 수량보다 변경 수량이 적으면 노란색으로 표시되며 구매 요청을 했을 때 수량보다 변경 수량이 많으면 팝업이 뜨며 빨간색으로 표시됨으로써 수량 변경에 대해 알림을 줍니다. 그 후 저장을 누르면 구매 주문 데이터가 저장됩니다. 생성된 데이터가 바로 조회되며 구매 주문에서 구매 주문 번호를 누르면 주문에 대한 상세 내용이 조회됩니다. 차량 모델을 누르면 차량에 대한 기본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구매 요청 번호를 누르면 구매 요청에 대한 상세 정보가 뜹니다. 거래처 재고 상태 관리 프로그램입니다. 주문이 들어온 데이터를 보여주며 데이터를 선택하고 상태 관리 버튼을 누르면 선택한 구매 주문에 관한 데이터가 뜹니다. 재고 출고 버튼을 누르면 재고 상태가 자동으로 바뀌고 실제 출고될 수 있는 수량이 업데이트됩니다. 저장을 누르면 구매 주문 상태가 저장이 되고 실제 출고된 수량을 바탕으로 송장이 발급됩니다. 구매 주문에서 확인해보면 재고 상태가 업데이트되면서 구매 주문 상세 정보에서 수량에 대한 상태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송장입니다. 거래처에서 재고 상황에 따라 송장이 발급되고 주문했던 수량과 실제 출고된 수량을 한 번에 조회 가능하며 주문 수량과 출고 수량이 같으면 초록색, 출고 수량이 부족하면 노란색, 출고 수량이 없으면 빨간색으로 표시됩니다. 반송할 송장이 있을 경우 리턴 버튼을 누르면 반송 처리가 됩니다.
반송할 데이터를 조회하면 반송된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송장 처리 피오리 화면입니다. 체크 버튼을 누르면 팝업이 뜨고 피오리 화면에서 송장에 대한 확인이 끝나면 입고 담당자에게 문자가 갑니다. Procurement 프로세스입니다. AWS 문자 서비스의 내용을 확인하고 해당 송장 번호를 입고 처리 프로그램에서 입고 처리합니다. 문자에서 입고 처리할 송장 번호를 확인합니다. 해당 송장 번호에서 티볼리 한 대를 입고해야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송장 번호를 가져와서 입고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조회하고 싶은 송장 번호로 데이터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제 티볼리 한 대를 입고시키기 위해 생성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입고 처리가 되었습니다. 해당 송장 번호는 한 대만 입고가 가능하기 때문에 두 대를 입고하려고 할 때 수량이 초과되었다는 메시지가 나옵니다. 정상적으로 입고 처리가 됐는지 확인합니다. 송장 번호를 누르면 한 대만 입고할 수 있다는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신규 입고 시에 차량 번호를 가지고 신규 쌉카 데이터가 자동으로 생성됩니다. 새로 들어온 쌉카 번호를 눌러 차량 모델을 확인한 후 가격 코드를 부여해줍니다. 새로 들어온 쌉카 번호의 가격 정보가 업데이트된 것을 확인합니다. 입고 시 자동으로 이동 요청이 생성되며 화면의 다이나믹 타일을 통해 실시간 미처리 4건이 확인 가능합니다. 미할당 차량 4건을 조회할 수 있습니다. 차량을 이동시키기 위해 새로운 쌉카존을 생성합니다. 현재 입고 차량 보관소에 있는 차량을 새로 생성한 쌉카존으로 이동시키겠습니다. 매니저만 들어갈 수 있는 관리자 모드를 통해 이동 요청하겠습니다. 화면의 다이나믹 타일을 통해 실시간 미처리 4건이 3건으로 감소된 것이 확인 가능합니다. 원래 입고 차량 보관소에 있던 차량이 새로 생성한 쌉카존으로 이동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차량 상태는 차량 이동 중 상태로 전환됩니다. 현장에서 담당 사원이 차량 이동을 완료하면 직접 스마트폰 및 태블릿을 통해 UI5 화면에 접속해 완료 처리를 합니다.
승인이 완료된 차량은 다시 대기 중 상태로 변경됩니다. Fulfillment 프로세스입니다. 고객이 원하는 위치로 대여 차량을 전달하는 부름 서비스가 신청된 예약건을 확인합니다. 예약번호를 클릭해 상세 정보 팝업 화면에서 부름 주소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부름 서비스 예약 시 자동으로 이동 요청이 생성됩니다. 부름 이동 요청의 경우 관련 예약번호를 클릭하여 이동 요청 조회 프로그램에서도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담당 사원 배치를 위해 이동 요청 관리 프로그램으로 이동해 처리할 데이터를 선택해 수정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이동 담당 사원을 입력하고 저장합니다. 담당 사원이 배정되어 피오리 홈화면에 미할당 다이나믹 타일의 카운트가 줄어듭니다. 현장에서 담당 사원이 고객에게 차량 전달을 완료하여 직접 스마트폰 및 태블릿을 통해 UI5 화면에 접속해 완료 처리를 합니다. 상단의 완료 아이콘을 클릭해 방금 처리한 이동 요청건의 처리 상태가 완료 상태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